보조 배터리 자기가 챙겼지.
응.
아, 현금!
현금 하나도 없지. 없어. 아, 있어, 있어. 짜자잔.
스리랑카 여행이걸. 쏘카!
어.
두두두. 운전이 정상?
함갱이는 머리띠 가지러 감. 시트가 매우 푹신함. 함갱이 옴.
왜 이렇게 빡빡하죠? 안전벨트가? 안전벨트 땡겨보세요. 안 땡겨져요.
왜 높임말해? 에이씨.
그지?
출발.
이거 음악을 꺼야지. 유튜버 기본 그게 안 되네.
아, 그래? 짜잔.
완성. 뒤에 보여줘.
씨.
우리 기록물이라고 생각해.
그래, 그래.
유튜브랑 다 젖어 있어.
열면?
애기상. 응?
못 줘.
음. 똠양꿍. 하도 태국 걸 봐서 그런가. 똠양꿍이 먹고 싶었어?
자, 응.
자기 똠양꿍 먹을 줄 알아?
아니.
뭐야?
왜?
먹을 줄 모르는데 왜 먹자 했는데.
그냥 한 먹어보고 싶어갖고. 이거 새우 까줄까? 내가 어차피 손이 지금 여기서. 음, 냄새 작살이다.
삼겹살 저거 두 개 다 올릴까?
그래. 올리는 김에.
응.
그래.
무릎 비켜봐. 죽인다. 아직도 기다리고 있는 갈매기. 또 불이 중요하죠.
누워서 티비 보기. 티비 아니고 빠니보틀.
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여기서 휴게소 각을 보네.
옆에는 바닷가.
휴게소는 한국이랑 비슷한 퀄리티인 것 같은데요. 괜찮네요, 되게. 되게 비슷한데? 한국이랑? 먹는 거 파는 거.
참갱이는 일어났고.
또 찍었어?
참갱이 잘 때 찍었지.
찍었어?
응.
저거 있는 거?
얼굴은 안 찍었어.
잘했어.
인서트.
그거 그건 잘 안 커졌어. 내가 찍어줄게.
아니야, 이걸 내려봐. 안 되겠다.
올려. 내가 찍어줄게, 줘봐.
아니야.
여기도 걸면 돼.
아니야.
내가 찍어줄게. 내가 찍고 싶어. 아, 진짜 치사해. 아, 내가 바를게. 발라줄게.
난 내가 지금 이 혼선으로 하는 거 이거 하고 하는 거야.
아, 초딩이냐?
안 찍을래 그냥.
아, 삐졌지, 삐졌지. 아, 찍어줄게.
내가 외국인처럼 찍어줄게. 자기 하고 있는 거.
나는 갑자기 베이글.
코프로! 코프로 치즈 헤븐.
까마
<laughs> 얼마냐고?
까마 까마 까.
사장님, 아까 맛있지? 아까 거보다.